예, 신방수 세무사입니다. 예, 우리 법인 부동산 세금 대해부 우리 몇 번째 시간이에요? 여섯 번째 시간인가요? 네, 좋습니다. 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는 세무 정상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예, 책도 많이 냈습니다. 자, 우리 이제는 이제 취득세 넘어가고요. 보유세 문제 따져볼게요. 법인의 주택 보유세. 예, 주택 말고 뭐 토지라든지 상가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옛날에 쭉 했던 방식이고 뭐 이렇게 크게 바뀐 게 없어. 근데 주택은 이제 확확 바뀌어가지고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막 깨질 거예요. 좋습니다. 아, 한번 볼게요. 법인의 주택 보유세 인상으로 매도하는 것이 유리할까? 아, 이거죠. 자, 우리 종합부동산세 뭐예요? 음, 일단 에, 개인이 있고 법인이 있는데 두 개랑 비교, 비교해 볼게요. 집을 갖고 있는데 요 시세가 뭐 한 십억이야. 시세. 근데 정부에서 발표한 가격이 있죠. 이게 공시 가격인데 우리 그 우리 국세법은 기준시가라고 해요. 기준시가. 우리 지방세법은 시가표준이라고 말씀드렸죠. 좋습니다. 이게 이제 기준시가가 육억이야. 자, 우리 개인들은요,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이다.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통 구억을 차감해줘요. 그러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하니까 종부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원래 이제 이게 일 세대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두 채 있다 이런 경우는 이게 구억이 아니고 얼마예요? 어, 육억을 빼주죠. 이제 개인당. 근데 집을 하나씩 갖고 있어. 남편 한 채, 부인 한 채. 육억씩 빼주니까 뭐 보통 집이 한 여기도 십오, 한 육억이고 육억이다 하면은 뭐예요? 빼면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인들은 집을 갖고 있을 때 각각 한 채씩 갖고 있으면 좀 좋아요. 근데 한 사람이 두 채 갖고 있다 하면은 보세요. 십이억이 돼가지고 육억을 빼주니까 육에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 집값이 높아지면 어떻습니까? 종부세 부담이 많죠. 그러니까 개인 관점에서는 주택수를 갖다 분산하게 되면 되게 좋아요. 그럼 법인은 어떻게 되죠, 법인? 법인은 혼자 있잖아, 혼자. 이게, 이게 단일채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억이다, 십억 갖고 있어. 그리고 원래 이걸 육억을 빼줬단 말이에요. 원래 육억만큼, 아, 이게 죄송해요. 이게 기준시까지 육억이죠. 원래 개인처럼 똑같이 육억을 빼줬어. 한, 한 번은 빼줬어. 그래서 육억에서 육억을 빼니까 이게 안 나오잖아요. 종부세가 없어. 근데 이제 이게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날, 예, 우리 부동산 대, 그 대책이 나오면서 이게 확 바뀐 거예요. 이제 법인들 죽어라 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죽어, 어떻게 해라? 바꿨죠, 많이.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제. 자, 어떻게 바꿨어요? 이 공제 혜택을 갖다가 날린 거예요, 이제. 없어. 안 해줘. 응? 치워버릴게요.
자, 다시, 예, 예, 육억. 자, 이거 아니죠, 이제. 얼마예요? 육억이죠. 나왔어. 여기서 하나 이제 큰 데미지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 다음 세율은 일반 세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안 마르게 올라가, 이렇게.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일 점 이부터 출발해. 조금 가파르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우리 법인은 어떻게 해요? 무조건 단일로 육 퍼센트를 적용하는 거야. 그쵸? 이게 아니면 뭐예요? 삼 퍼센트. 근데 여기 훨씬 더 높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집이 이제 한 채다. 그쵸? 우리 서울 같은 두 채 이상부터는 이걸 정하는데 법인을 한 채인 경우는 이걸 정해요. 몇 퍼센트? 삼 퍼센트야. 그 뭐예요? 여기다가 삼 퍼센트는 거예요. 얼마예요? 요게 천팔백만 원. 이거 작년까지 안 냈어. 이게 생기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집값이 높아지면 어떻게 해? 이게 십억이다. 이게 기준시가가. 얼마예요? 삼천만 원. 자, 그런데 이 종합부동산세는요, 특징이 전부 다 기준시가 연동돼 있어. 시가가 아니라 기준. 이 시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기준시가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로드맵에 생겼, 로드맵 있거든요. 앞으로 십 년 동안 뭐 시가에 거의 구십까지 맞추겠다는 로드맵이 있는 거예요. 올라가. 이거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것도 올라가. 그러면은 이거 올리게 되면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가파르게. 그럼 이걸 제어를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만큼 한도를 정해가지고. 이게 바로 뭐예요? 세부담 상한율이에요. 그래서 개인들은 예, 조금 이제 일반 세를 적용받으신 분들은 이게 얼마, 한, 한 오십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릴 수가 있는데, 기타 서울에서 두 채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세 배만큼 올릴 수가 있어. 한도만큼. 근데 법인은 이게 없어요. 그럼 뭐야? 계산, 난 금액 나온 만큼 내야 돼. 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회사에서 우리 주택을 갖고 계시는데 방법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감안하셔야 돼. 그래서 예측을 하셔가지고 우리 종부세가 얼마 나올 거냐 예측하셔가지고 지금 팔 거냐 말 거냐 의사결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팔면 어떻습니까? 이제 무슨 세금 내는 거예요? 법인세 내셔야지. 근데 법인세가 일반 법인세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또 이십 퍼센트가 플러스가 돼요. 이게 추가 과세 두 개 합해서 의사결정 해야겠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사택이라든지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우리 법인이 앞으로 주택을 갖고 있는 자체가 상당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예, 좀 부담이 덜할 때 이걸 조금 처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보유세는 상당히 중요한 제도다. 뭐 이런 정도 여기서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